태국에서 집회 금지에 대한 긴급 조치가 발표됐다고 비비씨가 보도했습니다. 태국 정부가 수도 방콕에서 열리고 있는 집회를 막기 위해 집회금지 등을 포함한 긴급조치를 발표했습니다. 경찰은 평화와 질서 유지를 위해 긴급조치가 필요하다고 말했으며 핵심 집회 지도자 세 명을 포함한 활동가 여럿을 체포했습니다. 대학생들이 주축이 된 민주화운동은 총리의 사퇴와 국왕 권력에 대한 견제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키르기스스탄 대통령이 계속된 선거 논란에 자진 사퇴를 하였다고 유로뉴스가 보도했습니다. 키르기스스탄의 소론바이 제엔베코프 대통령이 총선 부정 논란으로 자진 사퇴를 발표하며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 자국민에게 총을 겨눌 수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제엔베코프가 자진 사퇴를 하면서 대통령 권한 대행은 헌법에 따라 카나트벡 이사예프 의회 의장에게로 넘어가게 됐습니다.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전쟁 준비에 집중하라 지시하면서 중국과 대만의 군사위기가 고조되고 있다고 인디펜던스가 전했습니다. 시진핑 주석이 대만과 인접한 광둥성의 상륙부대를 방문하여 전쟁 준비에 집중하라고 강조하며 해병대는 전쟁과 전투 능력에 대한 준비에 초점을 맞추고 높은 수준의 준비 상태를 유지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중국의 인민일보는 대만 독립을 주장하는 세력이 불장난을 하면 죽는 길밖에 없다라며 강한 논조의 사설을 게시했습니다. 프랑스 파리 및 여덟 개 도시가 야간 통금을 제한한다고 뉴욕타임즈가 전했습니다. 프랑스에서 코로나 바이러스 신규 확진자 수가 하루 이만 명 이상이 발생하였고 파리를 포함한 주요 도시가 이 차 봉쇄를 시작하며 야간 통행금지 명령이 내려졌습니다. 현지 시간 십칠 일부터 프랑스 전체 인구의 육천칠백만 명 가운데 삼십 퍼센트 이상이 거주하는 대도시는 밤 아홉 시부터 아침 여섯 시까지 통행이 금지되며 위반 시 한화 십팔만 원의 벌금이 부과됩니다. 런던에서 코로나 바이러스 급증으로 인해 코로나 대응 이 단계로 상향 조치됐다고 유로뉴스가 전했습니다. 영국 런던에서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 수가 급증한 후 코로나 대응 삼 단계 중 이 단계로 상향 조치되었습니다. 이 단계 적용 시 자택은 물론 식당 등 다른 가구 구성원과의 만남이 금지됩니다.